안녕하세요. 비즈니스 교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협상의 기본 원칙 첫 번째, 일단 요구하라. 원칙 두 번째, 상대의 욕구를 알아라. 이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이자 협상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원칙, 바로 BATNA를 준비하라입니다. 우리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흔히 갑과 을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계약서에는 보통 구매자를 갑, 판매자를 을로 적습니다. 그래서 힘의 차이가 있을 때 갑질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그런데 진짜 힘의 차이는 대안의 유무에서 옵니다. 예를 들어 팔려는 사람이 많은데 사려는 사람은 하나뿐이라면 구매자, 즉 갑의 입장이 훨씬 유리하겠죠. 반대로 명품처럼 수요가 많은 경우엔 을인 판매자가 오히려 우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협상에서 대안이 많을수록 협상력은 강해집니다. 그리고 그 대안들 중 가장 나은 대안, 즉 협상이 결렬될 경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BATNA라고 부릅니다. 사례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1999년 12월에 시작된 GM의 대우차 인수 협상은 2002년 4월에 본계약으로 마무리됩니다. GM은 대우차의 일부 해외 법인을 제외하고 자산가치 약 30조 원에 달하는 회사를 약 6천억 원에 인수합니다. 헐값 매각 논란이 있었지만 채권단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GM 외에 다른 인수 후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즉, 대우차 측의 BATNA가 부실했던 거죠. 결국 대안이 없으면 협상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전세살이를 끝내고 집을 사려고 할 때 한 집만 보고 가서 협상에 임하는 것과 여러 집을 비교하고 대안을 마련한 상태에서 협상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대안이 있다는 건 안 사도 된다는 여유를 갖게 해줍니다. 그 여유가 협상력을 만들어줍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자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협상은 무엇일까요? 누구와의 협상이 가장 힘들까요? 정답은 대안이 전혀 없는 협상, 예를 들면 와이프나 자식과 하는 협상입니다. 이건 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기업 사례입니다. 2006년 프랑스계 할인점 까르푸는 한국 철수를 결정하고 매각 협상에 들어갑니다. 이들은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이랜드 등 여러 후보군을 대상으로 협상을 벌였고 결국 이랜드와 거래를 성사시킵니다. 그 결과 지난 10년간 약 1조 8천억 원을 투자한 사업에서 거의 전액인 1조 7,500억 원을 회수했고 100% 고용 승계, 노조활동 보장, 유로화 지급 같은 까다로운 조건들도 관철시켰습니다.
대안을 충분히 마련해 협상에 임한 대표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협상에 나설 때는 반드시 BATNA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이 협상의 방향을 결정짓고 당신의 협상력을 결정합니다. BATNA를 준비하는 일, 이것이야말로 협상가의 기본 책무입니다. 오늘은 협상의 세 번째 기본 원칙, BATNA를 준비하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협상 테이블에서 매우 유용한 실전 스킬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